자, 안녕하세요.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미스터트롯의 태권트롯 나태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된 십구 일이죠. 티비조선의 아내의 맛에 출연한 나태주가 일상을 공개했는데요. 이 나태주, 자, 이 파워맨 나태주에게도 자, 안타까운 가족사, 어려운 어린 시절이 있었다는 그런 사실이 공개돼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식을 전하기 전에 뉴스장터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유익하고 재미있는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미스터트롯 경연 중에 나태주의 폴 댄스 보셨죠? 폴, 봉에 구십 도로 직각으로 그 팔로 무중력 상태와 같이 매달려 있는 그 모습, 지금 많은 미스터트롯 팬들이 기억하고 있는 나태주의 파워의 모습입니다. 자, 이 나태주에게도 어린 시절에 아픔이 있었다는 그런 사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어제 티비조선 아내의 맛 그 방송을 중심으로 나태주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그 아픈 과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나태주는 기상과 동시에 물구나무 서기를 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게 물구나무 서기하는 모습인데요. 엄청난 파워를 자랑했습니다. 자, 물구나무를 서자 이렇게 옷이 내려와서 이 빨래판 복근을 보여주자 그 진행자 장영란이 "이야, 남자다!" 이렇게 소리를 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엠씨 이희재하고 박명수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젊으니까 가능한 거야. 말하자면 자, 약간 질투 어린 얘기를 해서 <laughs> 웃음을 자아냈는데요. 젊어서 그런 게 아니고 열심히 운동을 해서 그렇습니다. 자, 파워 트로트맨, 파워 트롯맨. 자, 나태주가 어제 일상을 공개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태주가 아침을 먹는 장면을 보여줬는데요. 요겁니다. 자, 계란말인가요? 아, 계란 간장밥을, 계란 프라이를 네 개를 구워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요게 계란 간장밥이고요. 라면을 하나를 뚝딱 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먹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몸매를 유지하는데 많이 먹어서 살이 찌는 게 아닙니다. 많이 먹어도 운동을 하면 이렇게 파워와 날씬한 몸매를 자, 가질 수 있다는 점을 나태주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침도 엄청나게 먹고 나태주는 본인의 에, 태권도장에 갑니다. K, K-타이거즈가 이들의 멤버죠. 이들과 만나서 얘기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자, K-타이거즈 멤버들은 나태주를 보자마자 자, 이제 도복보다 트로트 의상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이렇게 놀리니까 나태주는 아니다, 그래도 아직은 도복이 편하다, 이렇게 태권도에 대한 애정을 뽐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나태주는 여기에서도 본인의 장기인 화려한 발차기 실력을 보였고요. 그래서 또다시 시청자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자, 어제 보셨죠? 정말 대단합니다. 자, 공중에서 노래를 부르는 태권트롯 나태주, 그는 많은 미스터트롯 팬들에게 강렬한 그 이미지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모, 이미지를 심어줬습니다. 자, 이래서 나태주는 지금 전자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광고 모델로 선택될 때 그 전자랜드의 회장이 직접 선정을 했다고 합니다. 이 파워 있는 모습이 전자랜드의 기업 이미지와 맞다 해서 골랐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미스터트롯의 여러 출연자 중에서 나태주는 강한 개성 있는 특별한 이미지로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게 나태주입니다. 그래서 이날도 아내의 맛에 출연한 나태주는 본인의 태권도 실력을 도장에서 보여줬고요. 이후 점심을 먹는데 또 엄청나게 먹습니다. 자, 아침 먹고 한 1시간인가 두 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연습이 끝나자마자 짜장면 두 그릇을 뚝딱 해치웠다고 합니다. 자, 이게 어, 나태주의 식성입니다. 엄청난 대식가라고 합니다. 그래도 이런 몸매를 유지하는 것은 운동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많이 먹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지 마시고 많이 먹, 드시고 운동을 하시면 이런 몸매 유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운동을 마치고 나태주는 자, 고모들이 있는 고모의 집으로 갑니다. 여기에 이 나태주의 어린 시절 아픔이 있습니다. 나태주는 엄마가 일찍 여섯 살인가 일곱 살에 이혼을 해서 여섯 명의 고모들이 나태주를 키워줬다고 합니다.
자, 이 고모들에게 감사 인사도 드릴 겸해서 고모의 집을 찾아가는 모습 보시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고모들과 함께 저녁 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자, 이때 이 나태주는 고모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 선물도 주고 아버지에게도 선물을 줬는데 아버지에게 준 선물은 케이크인데, 자, 돈이 계속해서 나오는 그, 그런 케이크를 줘서 고모들이 굉장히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모들도 너무 만족을 했고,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여섯 명의 고모가 어린 나태주, 자, 어린 나태주를 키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조카들도 참여했는데 조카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죠. 자, 그 한 조카에게 내가 어린 아이들에게, 아이들에게 지금 인기가 있지 않느냐, 내가 아이들 사이에 초통령이라고 불려지지 않느냐, 그리고 펭수보다 더 인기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자, 이거에 대해서 조카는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인기는 있는데 펭수 정도는 아니다. 아, 인기는 많지만 펭수가 더 인기가 좋다. 이렇게 해서 <laughs> 시청자들 그리고 고모들도 폭소를 자아냈는데요. 인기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펭수처럼 그, 그 정도의 인기는 아니고 초통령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해서 웃음을 자아냈는데요. 자, 그리고 자기의 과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가 태권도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렇다고 합니다. 원래 본인은 암산왕이라고, 왕이었다고 합니다. 암산을 아주 잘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곱 살 때 교통사고를 당해서 기절을 한 뒤에 머리가 나빠져서 그때부터 암산이 잘 안 돼서 태권도를 선택했는데, 나태주는 어리, 어린 시절 아픔을 딛고 세계 선수, 태권도 선수권대 일 위, 지금 트롯 가수로서 최고의 인기를 끌고 있는 가수로서 성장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린 시절의 아픔이 반드시 좌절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잘 극복하면 세계 태권도 선수권 일 위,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트롯 대세를 이끌고 있는 나태주 트롯 가수로 이렇게 성공할 수 있음을 보여준 것이 나태주입니다. 우리가 나태주를 보면 파워도 있고 굉장히 공중에서 노래를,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 아닙니까? 굉장히 명랑하고, 그래서 과거 어린 시절 아픔이 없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나태주에게도 어린 시절 아픔이 있었지만 이를 잘 극복해서 세계 선수권대회 일 위, 랭킹 일 위, 그리고 지금 최고의 트롯 가수로 지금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아내의 맛에 나와서 본인의 그런 그 아픈 과거도 털어놓고 또 본인의 식성, 일상을 공개해서 많은 시청자들이 감동을 했다고 합니다. 나태주 대단하다. 자, 파워 트롯맨.
자, 무중력 상태의 봉 댄스, 이것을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이게 나태주입니다. 나태주 대단합니다. 자, 비록 자, 준결승에서 결승 진출에 좌절됐지만 나태주를 기억하는 많은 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태주는 이미 전자랜드의 광고 모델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만큼 나태주는 많은 지금 방송에서도 러브콜이 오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래서 인기를 지금 끌고 있는데요. 그것은 특별한 아주 미스터트롯의 트롯맨 중에서 가장 특별한 차별화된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인기를 끌고 자, 이렇게 대스타 인기 가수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태주는 이런 특별함, 차별함이 있었기 때문에 자, 이런 최고의 트로트 인기 가수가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나태주에게도 어린 시절 아픔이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요. 이 아픔을 잘 극복하면 누구든지 자, 세계 선수권, 세계 일 위가 될 수 있고 국내 트로트 가수의 최고 정상에 오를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뉴스장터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